이번 이태원 참사로 정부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중대본 회의에서 희생자와 유가족에게 깊은 위로를 드린다며 후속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사고 수습을 위한 정부의 방안은 무엇인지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선화 기자. 네, 오늘 오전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중대본 회의가 열렸죠.
네, 그렇습니다. 정부가 오늘 오전 11시 정부 서울청사에서 이 중대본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를 주재한 한덕수 국무총리는 모두 발언에서 다시 한번 사망자와 유가족에게 깊은 위로를 전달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사망자 154명 가운데 1명을 제외하고 153명에 대한 신원 확인을 마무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는 장례 절차 등 후속 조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시점이라고 말했는데요. 유가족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 필요한 자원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용산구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는 등 사고 수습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정부가 후속 조치에 돌입한 가운데 이 사망자에 대한 장례비 지원도 논의됐다고요.
네, 정부는 이태원 참사 사망자에 대한 장례비를 최대 1,500만 원까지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유가족과 부상자 등에게는 구호금과 함께 세금, 통신요금을 감면하거나 납부가 유예되는데요. 행안부는 오늘 오전 중대본 브리핑에서 사망자 장례비뿐만 아니라 이송비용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유가족과 지자체 전담 공무원의 1대1 배정을 마쳤고 31개 장례식장에도 공무원을 파견해 장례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합동 분향소도 오늘 중으로 전국 17개 시도에 설치해서 11월 5일까지 조문객을 받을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끝으로 지금까지 집계된 사망자와 부상자 수는 어떻게 됩니까?
네, 오늘 오전 6시 기준 이태원 참사 사망자는 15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여성이 98명, 남성은 56명인데요. 20대가 103명으로 피해가 가장 컸습니다. 10대 사망자도 11명으로 집계됐는데요. 부상자는 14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중상자는 33명입니다. 때문에 사상자 집계가 달라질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외국인 사망자도 26명이 발생했는데요. 정부는 재외공관과 협력해 외국인 사망자에 대한 지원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합동분향소를 찾은 조문객과 장례식장에서 오열하는 희생자의 가족의 모습을 보니까 이번 사태에 대한 참혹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박선화 기자 잘 들었습니다.